아, 아, 뭐야? 요즘 자꾸 머리 긁는데 두피에서 피가 난다고요? 이대로 방치했다간 구십구 퍼센트 탈모 옵니다. 병원에 당장 달려가야 할 세 가지 신호, 이해하기 쉽게 딱 오십 초 만에 설명해 드릴게요. 풍성. 첫째, 약용 샴푸를 써도 가려움이나 진물이 계속된다? 이건 단순한 지루성 두피염 초기 단계가 아니에요. 이럴 땐 곰팡이나 염증이 자리 잡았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둘째, 노란 딱지, 피, 고름이 두피에 생겼다고요? 오, no no no. 그건 단순한 상처가 아니에요. 말라세지아 같은 진균 감염 때문일 수 있어요. 이 상태에서 혼자 관리하잖아요? 염증이 번지거나 흉터가 남을 수 있어요. 셋째, 머리카락 갑자기 확 빠졌다? Oh my god. 그건 지루성 두피염이 이미 탈모성 두피로 이행될 가능성이 커요. 평소보다 머리카락이 두 배 이상 빠진다면 조기 치료가 꼭 필요합니다. 저도 탈모인으로서 지루성 두피염을 이십 년간 겪었지만 이 세 가지 증상이 있다, 병원에 당장 달려가서 치료를 받는 게 가장 빠르고 안전한 방법입니다. 제발 절대 시간 끌지 마세요. 두피는 시간이 지킵니다. 어때요? 이해됐죠? 그럼 오늘 하루도 풍성하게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풍성.